2 1년 7월 13일 우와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 추리우리를 기다릴까요? 짠짠짠짠짠오 보이세요 지금? 구름이 오늘은 진짜 예술이네요. 그 구름을 뚫고 나오는 태양까지 구름 덕분에 정말 감동적인 일출 아닌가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렇게 매일 올라와서 여러분한테 인사드리는 것도 기적 아닌가요? 누군가 민원을 넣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시끄럽다고. 그런데 당일, 다행히도 그렇게 시끄럽진 않았나 봐요. 그리고 제가 코로나 때문에 방콕에 머무는데, 태국 정부에서 감사하게도 두 달마다 한 번씩 비자 연장을 해줘서 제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앞으로 일어나지 않은 일을 걱정하는 것보다는요 이미 일어난 우리의 기적들에 대해서 감사하자고요. 정말 놀라운 기적들 때문에 제가 이곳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겁니다. 네, 여러분 기적 같은 하루가 시작됐어요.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 예술 <laughs> 점수 100점의 유출이에요. <laughs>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m always lost there's nowhere else to go all i do is fall feels like i With your love from my rest and i can see you in me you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have Never now if i want to wanna something definitely